가수 겸 방송인 김종국이 로이더 의혹을 제기한 유튜버 그렉 듀셋과 악플러들에게 법적 대응을 선언한 가운데 그에 결국 그렉 듀셋은 법적 대응 선언이 무서웠는지 김종국 관련 영상을 모두 비공개 처리했다고 합니다. 지난 18일 김종국은 본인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주먹보다 법이 우선이다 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하면서 지속적으로 로이더 의혹을 제기해온 캐나다 유튜버 그렉 듀셋은 물론 악성 댓글을 게재하는 악플러들 역시 고소한다는 것을 밝혔다고 하는데, 해당 영상에서 김종국은 다음 주 도핑 테스트 검사 나오면 이런 부정적인 콘텐츠 접고 긍정적인 걸로 돌아올 예정이라면서 말문을 열었고, 그러면서 대형 로펌 김앤장의 박민철 변호사를 게스트로 초대하여 악플에 대한 본인의 생각을 언급하면서 그동안 참고 안 나왔었는데 이번 일 겪으며 지켜보고 감수하기엔 이젠 너무 도가 지나쳤다 생각했다고 밝히거나, 그렉 듀셋이 주장한 어떤 화학적 요법이든 사용한다면 다 나오기에 도핑이 안 나온다면 더 이상 할 얘기 없는 상황이며 더 이상 부정적인 콘텐츠 계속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확실히 정리하려 한다는 입장을 밝히거나, 그러나 최소한 그분이 남자로 사람으로 사과하고 깨끗하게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 생각이 있다는 것을 밝히는 등등. 끝으로 김종국은 현재 사건들과 관련한 악성 댓글도 언급하면서 자신의 발언과 댓글들이 부메랑되어 돌아올 것을 꼭 기억해야 한다는 심각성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한편 김종국이 본인에 대한 로이더 의혹에 대해 법적 대응을 선언하자 그에 쫄렸는지 그렉 듀셋은 오늘 19일 오전 기준 김종국을 겨냥했던 로이더 의혹 영상들을 모두 비공개 처리했다고 하는데, 앞서 그렉 듀셋은 지난달 31일부터 김종국의 로이더 의혹을 주장하면서 지난 15일에는 김종국이 실시한 혈액검사 역시 못 믿겠다며 김종국이 HRT를 쓰지 않는데 호르몬 수치가 높다면 내분비 종양일 수 있다고 막말을 하거나, 혈액검사를 진행한 의사도 일반 의사일 뿐이고 HRT에 대해서는 본인이 훨씬 더 전문가라고 주장하는 등등 김종국에 집착하며 계속해서 저격을 했었습니다.